자, 어느 과목 시험 점수에 대한 x에 대한 평균이라는 것이 m이다. 이엑스는 m이다. 그 다음 표준 편차가 시그마다. 표준 편차 x라고 하는 것이 그냥 표준 편차다. 그쵸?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거. 자, 이 ax 플러스 b라고 하는 것은 a 곱하기 x 플러스 b 이렇게 쓰면 된다라는 거고, 지금은 표준 편차를 알면 되니까 분산도 한번 적고 표준 편차도 적긴 할게요. 자, 이거는 a의 제곱이 나와서 브이엑스가 된다라는 거고, 자, 이 녀석은 <clears throat> 그냥 절대값 a가 튀어나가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렇게. 그쵸? 이거대로 따라하면 됩니다. 자, 확률 변수 t에 대한 평균을 생각을 해라. 그러면 E t를 하겠다. t란 요 녀석이다 라고 그랬어요. 그럼 얘를 조금 풀어서 쓰면은 시그마 분의 이십의 x가 곱해져 있고 빼기 시그마 분의 이십 엠 플러스 백은 따로 있는 상태다, 이런 말인 거잖아. 그때 요 녀석이 요 오른쪽에 있는 이 녀석의 A 역할을 한다라는 뜻이 될 거고, 뒤에 있는 이만큼이 이쪽에 B의 역할을 하고 있는 상태다라는 뜻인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거 그대로 하나씩 풀어 쓰시면 됩니다. 자, 이거는 평균인데 시그마 분의 이십에 x 곱해져 있고 빼기 시그마 분의 이십에 m 플러스 백이다 라는 거. 그럼 얘는 시그마 분의 이십에 변수 x에는 이를 이렇게 붙여줘야 되겠지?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빼기 시그마 분의 이십에 m 플러스 백이라고 쓸 수 있는 상태가 되는데, 얘가 뭐하고 같아요? 이 m이랑 똑같은 거다. 그러면 얘랑 얘가 없어진다는 뜻인 거예요. 따라서 남는 거는 백. 어, 평균은 백이네. 끝났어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브이티를 구해보자. 그럼 이거는 V에 시그마, 아, 브이 팔 필요는 없지. 표준 편차로 바로 표준 편차에 T를 적용해보자. 깜짝이야. 시그마 분의 이십의 x 빼기 뭐 어떤 상수니까 상수는 필요 없어서 대충 적었다. 그러면 시그마 분의 이십이 양수니까 절대값 쳐도 그대로 있을 것이고, 곱하기 시그마 분의 확률 변수 x다, 이런 뜻인 겁니다. 얘가 누구 뭐예요? 그냥 시그마다 이 말이야. 그럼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니까 이십이네. 표준 편차가 찾아졌어요.